오, 강원도 왔으면 옥수수 먹고 가야지. 사장님, 옥수수 어떻게 해요? 네.
4개 드릴 거예요. 5,000원.
5,000원. 아, 예, 예. 그럼 주세요. 예. 옛날 옥수수빵. 역시. 쪄 있는 거예요?
네.
아, 이거 5,000원. 고맙습니다.
돌배도 있어요, 돌배.
이게 뭐예요?
돌배.
돌배? 잘 몰라요. 이 돌배?
시골에서 안 살아서 모르는 거야.
예, 저희 경남에서 올라왔어요.
<laughs> 네.
그냥 먹으면 안 돼. 슈베르? <laughs> 우리는 헌터팡님을 사랑합니다.
슈베르?
아, 그렇지. 강원도 왔어요. 오야! 과연 강원도 사람들은 양보를 해줄까요? 과연 우리 경상도는 교통량이 빡센데. <laughs> 아직 안 먹었습니다. <laughs> 효과음. 진짜 맛있네. 와, 빛깔 봐요. 알이 진짜 찰지다, 알이. 잘 먹겠습니다.
이 사람 비켜줄 생각을 안 하네.
네, 여기는 강원도 횡성입니다. 저희가 이제 남부 쪽 애들이 올라왔는데 좀 춥네요, 저희 남부 지방보다는. 그렇게 저희 이제 조립식 하우스 하실 때 만약에 측고 2.5m부터 살짝씩 눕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서까래가 이렇게 살짝 앞으로 조금씩 누웠죠? 이쪽으로 조금씩 누웠죠? 이런 거 바르게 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게요. 별거 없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이쪽 센터에 보시면 이제 쉐들 먼저 하나 받고 정중앙에다가, 자, 오른쪽으로 넘어갔어요. 왼쪽으로 넘어갔으니까 저희가 오른쪽 당길 겁니다. 어제 저녁에 왔는데 늦게 합류한 시공팀은 너무 늦게 도착해서 지금 자고 있습니다. 지금 둘이 나와가지고 깔랑깔랑 하고 있습니다. 망치로 하셔도 되고 로프를 한번 걸으셔가지고 당길 겁니다. 한 두 바퀴는 감아. 됐어. 오케이, 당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당겨. 더 세게. 됐어. 스톱. 잠깐만. 오케이. 끝에는 맞추면 되고 수평이 한번 대볼래요? 이쪽에 전체적으로 아까 다시 땡글렸거든요. 여기 왜냐면 여기 모든 현장이 다 평평하진 않거든요. 저희는 일단 폭은 봐드려요. 폭은 저희가 수평을 한번 봐드리는데 길이 방향은 일단은 땅 구배를 최대한 살려서 모양을 만들거든요. 살짝 몇 번 당겼지만 당겨왔습니다. 일단은 반듯하게 이제 땡글려 왔고 아까 좀 넘어가 있었는데 요렇게 좀 오른쪽 넘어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렇게 되면 이제 끝에 쪽하고 끝에 쪽, 만약에 이제 처마가 있다, 처마 있으면 안쪽 마구리 쪽 기둥 수직도 한번 봐주고요. 왜 됐어? 왜 됐어? 오케이. 방금 뭐 힘을 쓴 것 같지도 않은데 살짝 살짝 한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저기 연결핀 부분이 짝짝짝 돌아가면서 땡글려 오는 거거든요. 별 힘도 주지 않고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 이런 다음에 나중에 마구리 기둥 쓰고 하면 이제 움직일 일은 없습니다. 이제 자기 자리를 이제 잡는 거라서 이제 문제없이 시작하시면 됩니다. 측고 2.5m 이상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당겨 주시면, 만약 한쪽으로 쏠렸다 하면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간단하게 됩니다.
네.